순순히 체념을 못하는군. 아무리 발버둥 쳐도 도망치려 해도 소용없다. 포기해라. 이제 이 런던에, 이 미디안에 도망칠 곳도 숨을 곳도 없다. 포기해라, 인간.
도망을 쳐, 숨어, 소용없어. 포기해라. 포기하라고? 과연 네 놈들다운 말투로구나. 인간으로 살기를 포기한 너희들 말이다. 인간을 얕보지 마라, 괴물들아. 뭐라! 해치워주마.
좋다. 뭐야, 인간.
너는 바티칸 이스카리오테 제13과
살인마, 잠수판사, 리제네레이터, 엔젤 더스트, 바이오네 시브,
알렉산더 안데르센.
<laughs> 코피나 흘리며 버러지 같은 괴물들을 앞에 두고 덤비라고 싸우겠다고. 들었나 하인켈? 들었나 유미에? 틀림없어. 이 녀석은, 이 계집은, 이놈들이야말로 우리의 적이다. 우리의 숙적이다.
안데르센 신부, 우리가 받은 명령은 아직은 감시하라는 것뿐.
하물며 그 헬싱을 구하다니 심각한 명령 위반이 아닙니까?
그렇다고 여기서 가만히 있을 수 있겠나? 이 녀석들을 쓰러뜨리는 건 우리들의 몫이다. 쓰러뜨리는 건 우리들뿐이다. 누구에게도 안 넘긴다. 누구도 방해 못해. 그 누구도, 그 누구도!
이놈 이스카리오테. 방해할 셈이냐?